안녕하세요. 오늘의 영상은 저희 삐약길드의 일 주년 이벤트 영상입니다.
요즘 유행하는 목소리도 추가해봤어요.
자막이 눈에 띄지 않는다는 피드백을 반영하여 글씨체를 바꿔봤습니다. 괜찮은 것 같나요? 네, 아무튼 때는 바야흐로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칠일이었어요. 저희 삐약길드의 창립 일 주년을 맞이하여 길드원들과 단합하고 시간을 보내면 좋겠다는 생각에 소소한 이벤트를 준비하게 되었어요. 생각보다 많은 길드원분들이 시간을 내주셔서 정말 다행이었습니다.
참여자가 없으면 그냥 취소하려고 했거든요.
일단 이벤트를 시작하기 전 단체 사진부터 찍어줍니다.
전 사진 찍기를 좋아하니까요.
여러분 모여요!
웃어요, 찰칵! 예쁜 우리의 모습을 사진으로 남겨준 뒤 이제 정말 이벤트 시작할 거예요.
삐약길드의 일 주년 이벤트를 시작합니다. 시작에 앞서 이벤트의 진행 순서입니다.
좌측 상단에 보이는 피피티 화면을 참고하세요.
첫 번째 게임, 떨어져도 우리 탓 아님. 두 번째 게임, 뇌색 길드원 출두요. 세 번째, 목표를 포착했다. 그리고 마지막은 시상식. 상금은 총 삼천만 메소이고 길드 자본 천만, 듀씨의 사비 이천만 메소입니다. 첫 번째 게임 방법을 소개합니다. 랜덤으로 구성된 길드원들과 파티를 만들어 모든 길드원들이 동시에 출발하는 방식이며 모든 팀원이 정상에 도착한 팀이 점수를 획득합니다. 자, 그럼 심판님 출발해주세요.
심판을 위해 뚜씨가 정상으로 올라가는 동안 우리는 랜덤팀 구성을 짰어요. 삼 조는 인원이 한 명 부족해서 제가 참여했습니다.
그런데 심판이 계속 떨어져서 시작을 못하고 있어요. 이런 샤갈, 빨리 올라가.
기다리는 동안 우리는 출발선으로 가요. 뚜씨가 드디어 정상에 도착해서 게임을 시작할 수 있겠어요. 숫자 일이 사라지면 출발하면 돼요. 파워님은 우리 길드의 말썽쟁이에요.
출발, 출발, 출발.
어그로가 끌린 틈을 타서 전속력으로 달려요. 꽤나 진심인 우리, 귀엽지 않나요? 다들 짬이 장난 아니에요. 첫 번째 게임이 허무하게 끝날까 걱정이에요.
길드원들이 절 생각해서 배려해주는 것 같아요. 갑자기 바닥으로 떨어져요.
떨어지는 길드원들을 보며 게임이 빨리 끝나지 않겠구나 하며 안심하는 길마예요.
배려가 엄청난 길드원들이에요. 도착을 안 해요.
그렇게 게임이 끝나나 싶었는데
구머니나 제가 이렇게 사랑받는 길마랍니다.
다들 너무 쉽게 깨면 준비한 제가 민망할까봐 노력해줘서 감사해요. 감동받았어요.
두 번째 게임을 소개합니다. 바로 오엑스 퀴즈예요. 문제는 패자 부활전 포함 총 스무 문제입니다. 문제의 리딩이 끝난 후 십 초 안에 답을 정해주세요. 카운트가 끝나면 답을 바꿀 수 없어요. 점수는 인당 일 점씩 이전 게임과 똑같은 파티에 점수가 누적돼요.
인트가 사라는 말이 너무 웃겨요. 우리 길드원들 반응 죽여줘요. 아까 한 명이 부족해서 제가 함께 한 파티는 시차님이 이 점을 받기로 했어요. 모든 게 시차님 손에 달려 있어요. 제 캐릭터를 중심으로 O는 왼쪽, X는 오른쪽이에요. 지금은 대충 질문을 읽고 있어요. 글을 대충 읽는다는 게 아니라 상황을 대충 설명하는 거예요.
정답은 바로
정답은 O예요. 솔직히 갑자기 이렇게 타임 어택해서 물어보면 찍어야만 해요. 지금 떨어져도 괜찮아요. 이따가 패자 부활전이 있으니까요. 하지만 일단은 탈락자분들 우측에서 대기하실게요. 오엑스 퀴즈 정말 준비한 게 많았어요. 특히 길드 관련한 내용은 다들 모를 것 같아서 몇 주 전부터 카톡방에서 뜬금 이야기를 꺼내며 빌드업을 해왔었어요.
아무도 관심 없었겠지만 꿋꿋이 혼자 떠들었어요.
다들 제 생일 그리고 제 캐릭터 생성기를 물어보는 질문이 나왔을 때 엥? 하셨어요.
근데 나 카톡방에서 말했었어요. 여러분 나랑 소통해요.
어떤 질문이 나왔는지 궁금한 사람이 있을까봐 몇 문제 사진으로 추가해봐요.
이 피피티 그리고 문제들 저희가 직접 만든 거예요.
벌써 마지막 게임이에요. 하지만 실제로는 한 시간 넘었어요. 마지막 게임은 네이버 지도를 사용해서 하는 게임이었어요. road view로 요구된 목표를 찾아 스크린샷을 길드 디스코드에 올리면 돼요. 올바른 사진을 제일 먼저 보낸 두 명이 점수를 획득해요.
아쉽게도 길드 디스코드는 영상에 넣지 못했어요. 우리 길드원들 검색 안 하고 찾아온 거 맞겠죠? 의심되지만 믿어봐요. 혹시 어떤 목표를 포착해달라고 했는지 궁금하다면 여기 사진을 참고해주세요.
점수 합산할게요.
드디어 이 긴 영상이 끝나가요. 저 밤새 편집하느라 정신이 나갈 것 같지만 재밌어요. 우리 길드원들 반응하는 거 보면서 편집하다가 귀엽다는 말 천 번 넘게 한 것 같아요. 삐약 길드는 가입 전에 뒷조사를 해요. 그래서 그런지 좋은 사람들만 있어요. 우리 길드원들 사랑해요. 진짜예요. 부족한 준비와 운영이었지만 재밌게 참여해준 길드원분들 덕분에 성공적으로 진행할 수 있었어요. 진심으로 고마워요. 정말 좋은 추억이 되었어요.
참여한 모든 길드원들이 상금을 받을 수 있게 같이 장구 굴려준 나의 반쪽 듀씨 제일 고마워요. 듀씨 덕분에 모두 함께 즐거울 수 있었어요.
그리고 이 영상을 여기까지 시청하고 있는 당신, 재밌게 봐줘서 고마워요.
이제 우리 길드의 창립 일 주년 이벤트는 끝이 났어요. 시상식을 할 거예요. 이 역시도 삐약의 주몽 뚜씨가 해줄 거예요. 응애! 치고 들어오는 시상식 음악과 우리 길드원들이 디스코드로 보내는 소리들이 웃겨서 영상을 자를 수 없었어요. 즐겨요, 우리의 분위기를.
이등 팀 할게요. 자, 그럼 삼백, 이백, 백 붙이면 되죠. 백, 일, 이, 삼.